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년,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의 튼튼한 무릎을 위한 특급 정보, 무릎 건강관리법 열 가지를 아주 쉽고 재밌게 풀어보려고 합니다. 무릎 아프면 얼마나 서럽습니까? 걷는 것도 힘들어지고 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자, 그럼 지금부터 황금 무릎을 위한 꿀팁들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는 적정 체중 유지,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무릎은 우리 몸의 하중을 다 받는 곳인데 체중이 늘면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이 어마어마하게 커집니다. 마치 무거운 짐을 계속 들고 다니는 것과 같아요. 그러니 건강한 식단과 꾸준한 운동으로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무릎 건강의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두 번째로는 무릎에 좋은 운동, 이건 필수 코스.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저강도 운동은 무릎 관절 주변 근육을 튼튼하게 해주고 관절에 무리도 덜 줍니다. 헬스장에서 하는 무릎 강화 운동도 좋지만 너무 과한 운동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으니 전문가와 상의해서 본인에게 맞는 운동을 찾아보세요. 세 번째로는 바른 자세 유지 습관이 답이다. 앉을 때, 서 있을 때, 걸을 때 항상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부정한 자세는 무릎에 부담을 주고 척추 건강에도 안 좋다는 사실. 의자에 앉을 때는 허리를 꼿꼿이 세우고 걸을 때는 시선을 정면으로 어깨는 펴고 걸으세요. 네 번째로는 무릎에 좋은 음식 섭취, 밥상에도 신경 쓰자. 연어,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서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닭고기, 돼지고기, 콩, 두부 등 단백질 섭취는 근육을 튼튼하게 해줘요. 비타민 D도 잊지 마세요. 햇볕을 쬐거나 우유, 달걀 노른자를 통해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충분한 수분 섭취, 촉촉한 무릎을 위해 물을 자주 마시는 것은 관절 연골에 수분을 공급해서 윤활 작용을 돕습니다. 하루 일 점 오에서 이 리터 정도의 물을 마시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여섯 번째로는 무릎 보호대 착용, 안전 제일주의. 무릎에 무리가 가는 활동을 할 때는 무릎 보호대를 착용해서 관절을 보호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무릎이 약하거나 통증이 있는 분들은 더욱 신경 써야겠죠. 일곱 번째로는 찜질과 마사지, 시원하게 풀어주세요. 무릎 통증이 있을 때는 냉찜질이나 온찜질을 해보세요. 냉찜질은 염증을 가라앉히고 온찜질은 근육을 이완시켜줍니다. 가벼운 마사지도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여덟 번째로는 계단 오르내리기 요령이 필요해. 계단을 오르내릴 때는 무릎에 많은 부담이 갑니다. 가급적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하고 꼭 계단을 이용해야 한다면 난간을 잡고 천천히 조심스럽게 움직이세요. 아홉 번째로는 정기적인 검진 예방이 최선. 무릎 건강은 미리미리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기적으로 병원을 방문해서 무릎 상태를 확인하고 필요한 검사를 받아보세요. 조기 발견하면 치료도 훨씬 쉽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열 번째로는 긍정적인 마음가짐, 행복한 무릎을 위한 필수 요소. 스트레스는 몸의 염증을 증가시키고 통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생활하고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면서 행복하게 지내세요. 웃음은 만병통치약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린 열 가지 무릎 건강관리법 어떠셨나요? 어렵지 않죠? 지금부터라도 꾸준히 실천해서 튼튼한 무릎, 건강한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생활의지의 집합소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만나요. 좋아요, 구독은 행복입니다.